안녕하세요, 후배드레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2450 쿠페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9년 8월 식으로 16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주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분류입니다. 퍼프가 흡수되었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하드 시프트, 크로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장 주행거리는 16,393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팟치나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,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 자석입니다. 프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